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 여성이 조카와 함께 한국으로 떠나려던 순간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 공항에서 갑자기 체포당했습니다. 넌 의약품 밀수 혐의로 체포됐다. 경찰은 비웃으며 그녀의 손목에 수갑을 채웠고 오만한 태도로 아픈 조카의 출국까지 막아섰습니다. 고작 한국 국적이면 다 해결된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단 3분 후 한국 대사관과의 통화가 이루어지고 그녀의 여권이 확인되자 경찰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수갑 풀어. 이 사람 대한민국 국민이야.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저는 엘레나 김입니다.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에서 태어나 자란 고려인 3세죠. 그날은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는 날이었습니다. 한국행 비행기를 기다리며 공항 의자에 앉아 있었어요. 조카 유라의 작은 손을 꼭 잡고 있었죠. 유라는 심장 질환으로 오랫동안 고생해왔습니다. 한국에서의 수술만이 유라의 유일한 희망이었어요. 이모, 비행기 언제 타요? 유라가 순진한 눈으로 물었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면 한국에 갈 수 있어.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지만 가슴속은 불안함으로 가득했죠. 동생 리디아는 입술을 굳게 다문 채 주변을 살폈습니다. 한국에 대한 불신이 여전히 리디아의 눈에 서려 있었어요. 정말 괜찮을까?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 리디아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공항 스피커에서 우리 비행편 탑승 안내 방송이 흘러나왔습니다. 가방을 챙기며 일어서려는 순간이었어요. 엘레나 김씨. 뒤돌아보니 검은 제복을 입은 남자들이 저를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순간 심장이 멎는 것 같았어요. 네, 저예요. 무슨 일인가요? 당신을 체포합니다. 의약품 밀수 혐의로요. 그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차가운 쇠수갑이 제 손목에 채워졌습니다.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밀수라니, 저는 간호사 출신의 작은 의약품 도매업자였을 뿐인데 합법적인 업무만 해왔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이모, 유라의 비명이 공항 로비에 울려 퍼졌습니다. 유라의 얼굴이 창백해지더니 눈물이 쏟아졌어요. 리디아는 당황한 표정으로 러시아어와 한국어가 뒤섞인 말로 항의했지만 소용없었죠. 착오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무슨 잘못을 했다는 건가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경찰은 비웃듯 말했어요. 의약품 밀수. 당신이 최근 구입한 물품들 다 알고 있습니다. 그건 조카의 치료를 위한 겁니다. 모두 합법적인 거래였어요. 하지만 그들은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모두 저에게 꽂혔어요. 수치심이 온몸을 덮었습니다. 고작 한국 국적이면 다 해결된다고 생각했어. 우리나라에선 법을 어기면 그냥 넘어가지 않아. 한 경찰관이 귀에 속삭이듯 말했어요. 저는 무릎이 꺾이는 느낌이었습니다. 그 순간 유라가 달려와 제 다리를 꼭 붙잡았어요. 이모, 가지 마세요.
한국에 같이 가기로 했잖아요. 유라의 눈물 젖은 얼굴을 보는 순간 제 심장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조카 앞에서 범죄자처럼 끌려가는 자신이 너무 비참했어요. 한국에 가면 모든 게 나아질 거라고, 우리 가족이 새 삶을 시작할 수 있을 거라고 약속했는데. 리디아, 유라를 부탁해요. 곧 돌아올게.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말했지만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경찰들은 저를 공항 한쪽에 있는 작은 조사실로 데려갔습니다. 차가운 철제 의자에 앉혀진 채 손목에 수갑이 살을 파고들었어요. 창문 너머로 보이는 하늘에는 제가 타야 할 비행기가 이륙 준비를 하고 있었죠. 제 가슴은 무거웠습니다. 저는 블라디보스토크의 차가운 바람 속에서 자랐어요. 고려인 3세라는 정체성은 제 삶의 모든 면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어릴 적 기억 중 가장 선명한 것은 학교에서 있었던 일이죠. 10살 때였어요. 선생님이 제 이름을 부를 때마다 발음이 이상했습니다. 옐레나 킴? 러시아식으로 변형된 이름이 교실에 울릴 때마다 아이들의 눈길이 저를 향했어요. 네, 작은 목소리로 대답하면서도 가슴 한편에선 내 이름은 엘레나 김이야라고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수업이 끝난 후 한 러시아 아이가 다가왔어요. 너희 집은 왜 음식 냄새가 이상해? 순수한 호기심이었을 수도 있지만 그 말은 화살처럼 가슴에 박혔습니다. 집에 돌아와 어머니에게 물었어요. 우리는 누구예요? 러시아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이에요. 어머니는 김치를 담그던 손을 멈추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우리는 고려인이야. 러시아에 사는 한국 사람이지. 그날부터 저는 이중 정체성의 무게를 느끼기 시작했어요. 학교에선 중국인이나 일본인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정정하면 더 혼란스러워하죠. 한국, 북한이야 남한이야? 이런 질문들이 따라왔어요. 의대에 진학했을 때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아시아인이 어떻게 러시아 환자를 치료하겠어? 라는 말을 수도 없이 들었죠. 하지만 저는 묵묵히 공부했어요. 간호사 자격증을 따고 현지 병원에 취직했습니다. 병원에서도 차별은 계속됐어요. 러시아 환자들은 종종 다른 간호사를 요청했습니다. 난 러시아 간호사한테 치료받고 싶어. 이런 말들이 귓가를 맴돌았죠. 우리는 러시아 사람도 완전한 한국 사람도 아니었어요. 이 말은 제 할아버지가 자주 하시던 말입니다. 할아버지는 스탈린 시대에 강제 이주당한 1세대 고려인이셨죠. 그분의 눈에는 항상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 담겨 있었어요. 아버지는 밤마다 한국어를 가르치셨습니다. 절대 잊지 마라. 우리 핏줄은 한국이다. 아버지의 목소리에는 단호함이 있었죠. 할아버지에게서 들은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주셨어요. 병원 일을 그만두고 작은 의약품 도매업을 시작한 것도 가족을 위해서였습니다. 수입이 더 나았고 무엇보다 유라를 돌볼 시간이 생겼어요. 유라는 제 동생 리디아의 아들이죠. 리디아의 남편이 사고로 세상을 떠난 후 우리는 한 가족처럼 살았습니다. 유라가 심장질환 진단을 받은 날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러시아의 의료 시스템으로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밤마다 유라의 고통스러운 숨소리를 들으며 무력감에 시달렸죠. 저는 유라를 위해 모든 것을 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즈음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장례식은 겨울의 끝자락, 눈이 녹기 시작하는 3월에 치러졌어요. 블라디보스토크의 하늘은 잿빛이었지만 아버지가 늘 말씀하시던 한국의 봄은 벚꽃이 흩날리는 화사한 계절이라고 했죠. 아버지는 그 봄을 다시 볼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 저 약속할게요. 꼭 한국에 가볼게요. 관 앞에서 속삭였어요. 장례식장은 고려인들로 가득 찼습니다. 아버지는 블라디보스토크 고려인 사회에서 존경받던 분이셨죠. 로마노프스키 거리에 위치한 작은 약국을 운영하며 동포들에게 도움을 주셨으니까요. 약사였던 아버지는 가난한 고려인들에게 종종 무료로 약을 나눠주셨습니다. 김 선생님은 우리 모두의 아버지 같은 분이셨소. 아버지의 오랜 친구 박 선생님이 추도사를 하셨어요. 고향을 잊지 말라고 항상 우리에게 말씀하셨지. 장례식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니 빈자리가 더 크게 느껴졌습니다. 아버지의 방은 그대로였어요. 책장에는 한국어 책들이 가지런히 꽂혀 있었고 벽에는 한국 지도가 걸려 있었죠. 아버지는 돌아가시기 전까지 매일 저녁 그 지도를 보며 고향 마을을 손가락으로 짚었습니다. 엘레나, 이리 와봐. 리디아가 아버지의 서재에서 저를 불렀어요. 리디아는 아버지의 책상 서랍을 열고 있었죠. 이것 봐. 서랍 안에는 낡은 나무 상자가 있었습니다. 상자에는 한글로 고향이라고 새겨져 있었어요. 조심스럽게 열어보니 낡은 사진들, 편지들, 그리고 오래된 일기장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건 첫 번째 사진을 집어들었어요. 젊은 시절의 할아버지와 할머니, 그리고 아기였던 아버지가 한복을 입고 있었죠. 뒷면에는 평안남도 1953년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일기장을 펼쳐보니 할아버지의 글이었어요. 1937년 스탈린의 강제이주 정책으로 중앙아시아로 끌려갔던 이야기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 후 블라디보스토크로 이주해 정착하기까지의 고난이 빼곡히 채워져 있었죠. 마지막 페이지에는 할아버지의 마지막 소원이 적혀 있었어요. 언젠가 우리 자손들이 고국으로 돌아가길 바란다. 눈물이 흘렀습니다. 이제야 아버지가 왜 그토록 한국을 그리워했는지 이해할 수 있었어요. 할아버지의 유언을 지키기 위해서였죠. 그날 밤 아버지의 유품을 더 살펴보다가 봉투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엘레나에게라고 적혀 있었어요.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꺼냈습니다. 사랑하는 딸 엘레나에게, 내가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나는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닐 것이다. 평생 이루지 못한 내 꿈이 있다. 바로 조국 땅을 밟아보는 것이었다. 내가 그 꿈을 대신 이뤄주길 바란다. 내 조국은 한국이야. 절대 잊지 마라. 그리고 유라, 그 아이의 심장은 한국에서 치료받을 수 있을 거야. 내가 알아본 바로는 서울의 의료 기술이 세계적이란다. 엘레나, 내가 용기를 가진다면 우리 가족의 역사는 달라질 수 있어. 아버지가 편지를 읽고 난 후 결심했습니다. 아버지와 할아버지의 꿈을 이루기 위해, 그리고 유라를 위해 한국으로 가야 했어요. 인터넷으로 조사해보니 고려인 동포에게 국적 회복의 길이 열려 있었습니다. 다음 날 유라에게 이 계획을 설명했어요. 유라의 얼굴에 희망이 피어났습니다. 이모, 정말 한국에 가요? 제 심장이 나아질 수 있어요. 유라의 목소리는 설렘으로 가득했죠. 그래, 한국에 가자. 조카의 수술도, 우리 삶도 조국에서 다시 시작할 거야. 하지만 리디아는 한국행에 회의적이었습니다. 몇 년 전 한국을 방문했을 때 겪은 경험 때문이었죠. 엘레나, 넌 몰라. 리디아가 한숨을 쉬었어요. 그들은 우리를 진짜 한국인으로 대하지 않아. 우리는 그저 외국인일 뿐이야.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을 거예요. 고려인 동포법도 생겼고. 제 말에 리디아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법이 사람들의 인식을 바꿀 수는 없어. 며칠 동안 리디아를 설득했지만 유라의 상태가 악화되면서 마침내 리디아도 한국행에 동의했어요. 유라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밖에 없었죠. 국적 회복 신청서를 제출하기 위해 블라디보스토크 한국 대사관을 찾았습니다. 마음은 무거웠지만 가슴 한편에선 이상한 설렘이 일었어요. 마치 집으로 돌아가는 느낌이었습니다. 대사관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몸이 긴장으로 굳었어요. 넓은 대기실에는 여러 명이 앉아 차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벽에는 한국의 아름다운 풍경 사진들이 걸려 있었죠. 경복궁, 제주도, 부산 해운대, 아버지가 책에서 보여주시던 그 장소들이었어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안내 데스크의 직원이 물었습니다. 국적 회복 신청을 하러 왔습니다. 목소리가 살짝 떨렸어요. 직원은 서류 뭉치를 건네주며 설명했습니다. 이 서류들을 작성하시고 신분증과 고려인임을 증명할 수 있는 문서들을 준비해주세요. 대기석에 앉아 서류를 작성하는 동안 머릿속으로 답변을 정리했어요. 아버지와 할아버지의 이야기, 우리 가족이 어떻게 러시아에 정착하게 되었는지, 이 모든 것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2시간 후, 드디어 제 차례가 왔어요. 면접실로 안내받았습니다. 테이블 너머로 중년의 한국인 남성이 앉아 있었죠. 김엘레나 씨, 반갑습니다. 최상우 영사입니다. 최 영사는 공식적인 어조로 말했어요. 그의 눈은 차가웠지만 어딘가 친근함도 느껴졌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긴장된 목소리로 인사했어요. 최 영사는 제가 제출한 서류들을 꼼꼼히 살펴보았습니다. 할아버지께서 1937년 강제 이주 당하셨군요. 네. 평안남도에서 카자흐스탄으로 이주되었다가 나중에 블라디보스토크로 오셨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를 가라앉히려 노력했어요. 고려인이라서 한국인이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갑작스러운 질문에 말문이 막혔습니다. 잠시 침묵 후 마음을 가다듬었어요. 저는 항상 제 핏줄이 한국이라고 배웠습니다. 아버지는 돌아가시기 전까지 매일 한국어를 가르치셨고, 할아버지의 고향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비록 러시아에서 태어나고 자랐지만 제 정체성의 뿌리는 언제나 한국이었죠. 최 형사의 표정이 조금 누그러졌어요. 국적 회복을 원하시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는 아버지와 할아버지의 유언을 지키기 위해서고, 둘째는 목이 메었지만 계속했습니다. 제 조카 유라가 심장 질환을 앓고 있어요. 한국에서 수술받을 기회가 있다면. 최 영사는 제 얼굴을 자세히 살폈습니다. 서류에 따르면 간호사 출신이시네요. 한국에서는 어떤 일을 하실 계획입니까? 일단은 유라의 치료에 집중하고 싶습니다. 그 후에는 제 경험을 살려 의료 분야에서 일할 수 있기를 바라요. 한국어도 계속 공부하고 있어요. 조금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면접은 1시간 가까이 계속되었어요. 4주 후 기적처럼 국적 회복 승인 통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의 한국행 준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어요. 그런데 지금 저는 공항 조사실에 앉아 있습니다. 손목에 차가운 수갑이 채워진 채로요. 머릿속은 혼란스러웠어요. 밀수, 그것도 의약품. 제가 가져가려던 것은 모두 유라의 치료를 위한 것들 뿐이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긴 거죠? 이름 다시 말해봐. 조사관이 서류를 들여다보며 차갑게 물었습니다. 엘레나 김입니다. 한국 이름으로는 김엘레나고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조사관은 비웃듯 고개를 저었습니다. 한국 이름이라. 여권 좀 보자. 새로 발급받은 한국 여권을 건넸어요. 조사관은 여권을 대충 훑어보더니 옆으로 밀어놓았습니다. 이게 뭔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해. 밀수는 밀수야. 러시아에서든 한국에서든. 조사관의 말투에는 조롱이 섞여 있었죠. 제가 가져가려던 약들은 모두 조카의 치료를 위한 겁니다. 의사 처방전도 있어요. 간절히 설명했지만 조사관의 표정은 변하지 않았어요. 처방전. 그래, 확인해 볼게. 조사관은 서류를 들춰보더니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건 러시아에서 인정되지 않는 약물이야. 불법이라고. 절망감이 밀려왔어요. 창문 너머로 리디아와 유라가 불안한 표정으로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유라의 창백한 얼굴, 그 작은 몸에 의지해 서 있는 모습이 가슴을 찢었어요. 제발 대사관에 연락할 수 있게 해주세요. 제가 한국 국민입니다. 마지막 희망을 걸고 말했어요. 조사관은 비웃듯 말했습니다. 한국 대사관, 널 위해 뭘 해줄 수 있는데? 넌 여전히 러시아 법을 어겼어. 그의 말은 날카로운 칼처럼 가슴을 찔렀어요. 맞아요. 나는 아직 러시아에 있고 이곳의 법을 어겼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단지 아픈 조카를 살리려 했을 뿐인데 한 통화만이라도 해보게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눈물을 참으며 간청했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어요. 조사관은 동료와 뭔가 속삭이더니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딱 3분. 그는 전화기를 내밀었어요. 떨리는 손으로 대사관 번호를 눌렀습니다. 신이시여, 제발 최 영사님이 계셨으면. 몇 번의 신호음 후 전화가 연결되었어요. 주블라디보스토크 대한민국 대사관입니다. 최상우 영사님 계십니까? 김엘레나라고 합니다. 지난달 국적 회복 승인받은 사람이에요. 지금 공항에서 체포됐습니다. 제 목소리는 떨렸지만 또렷했어요. 몇 분 후 최 영사와 통화가 연결되었습니다. 상황을 설명하자 그는 차분하게 말했어요. 김엘레나 씨, 침착하세요. 여권 번호와 현재 위치를 알려주십시오. 정보를 전달한 후 최 영사는 말했습니다. 담당 경찰에게 전화를 바꿔주세요. 조사관에게 전화를 넘겼어요. 그가 무슨 말을 하는지 정확히 들을 수 없었지만 조사관의 표정이 점점 굳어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전화를 끊고 조사관은 저를 의심스럽게 쳐다봤어요. 정말 한국 국적자인가? 그가 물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조금 자신감이 생겼어요. 조사관은 컴퓨터로 뭔가를 확인하더니 동료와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들의 표정이 점점 변하는 것을 보며 희망이 생겼어요. 30분 후 놀랍게도 최 영사가 직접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조사실로 들어서자마자 저를 알아봤어요. 김엘레나 씨, 괜찮으십니까? 그의 목소리에는 걱정이 묻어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왜 이런 일이? 말을 이을 수 없었어요. 최 영사는 경찰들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는 제 여권을 꺼내 보여주며 무언가를 설명했어요. 몇 분의 긴장된 대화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수갑 풀어. 이 사람, 대한민국 국민이야. 책임자로 보이는 사람이 지시했어요. 수갑이 풀리는 순간 믿기지 않았습니다. 최 영사가 제게 다가와 설명했어요. 김엘레나 씨, 당신이 가지고 있던 약은 러시아에서 규제 대상이지만 개인 치료용으로 소량 소지는 가능합니다. 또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저희 대사관의 영사 보호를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단 한 장의 여권, 불과 3분의 통화가 제 운명을 바꿔놓았습니다. 창문 너머로 유라와 리디아의 얼굴에 안도의 표정이 번졌어요. 이제 괜찮습니다. 비행기를 탈 수 있도록 조치해두었어요. 최 영사가 말했습니다. 조사실을 나오자 유라가 달려와 제 품에 안겼어요. 이모, 무서웠어요. 괜찮아. 이제 다 괜찮아. 유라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리디아는 여전히 의심스러운 눈길로 최 영사를 바라보았어요. 정말 이제 괜찮은 건가요? 최 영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김엘레나 씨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저희가 책임지고 보호할 것입니다. 그 순간 가슴속에서 무언가가 꽃피는 것을 느꼈어요. 이 한 장의 여권이 날 구했지만 동시에 내 조국을 증명해줬습니다. 처음으로 한국인이라는 정체성이 구체적인 의미로 다가왔어요. 공항을 나서며 마지막으로 돌아봤습니다. 러시아에서의 삶, 아버지의 약국, 우리의 작은 아파트. 이제 모든 것과 작별해야 했지만 두렵지 않았어요. 한국이라는 새로운 조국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으니까요. 비행기에 올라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블라디보스토크의 풍경이 점점 작아지고 있었어요. 한 시간 전만 해도 체포된 상태였는데 이제는 한국으로 향하고 있다니. 이 모든 게 꿈만 같았습니다. 유라는 비행기 창가에 앉아 구름을 구경하며 들뜬 표정이었어요. 리디아는 여전히 조용했지만 그녀의 얼굴에도 작은 희망의 빛이 보였습니다. 정말 우리가 한국에 가고 있는 거죠? 유라가 물었어요. 그래. 드디어 우리의 진짜 집으로 가는 거야. 제 목소리에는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한 순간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모든 것이 새롭고 낯설었어요. 한글로 가득한 표지판들, 분주히 오가는 사람들, 그리고 공항 곳곳에서 흘러나오는 한국어 방송. 이 모든 것이 마치 꿈처럼 느껴졌습니다. 이모, 여기가 한국이에요? 유라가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물었어요. 그래. 드디어 도착했어. 제 목소리에도 감격이 묻어났습니다. 리디아는 여전히 굳은 표정이었죠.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그때 누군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고개를 돌려보니 젊은 여성이 미소 지으며 다가오고 있었어요. 김엘레나 씨, 맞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인 지원센터에서 나온 박지민입니다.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어요. 어떻게 저희를 아셨어요? 지민 씨는 미소 지었습니다. 최 영사님께서 연락해 주셨어요. 저희가 초기 정착을 도와드리기로 했습니다. 리디아의 얼굴에 의심이 깃들었어요. 정말인가요? 무슨 조건이라도. 조건은 없어요. 지민 씨가 따뜻하게 말했습니다. 단지 고국으로 돌아온 동포를 돕는 일일 뿐이에요. 입국 수속을 마치고 공항을 빠져나왔습니다. 4월의 서울은 벚꽃이 만발해 있었어요. 아버지가 항상 이야기하던 그 봄이 눈앞에 펼쳐져 있었죠. 와, 예뻐요. 유라가 탄성을 질렀습니다. 처음으로 그의 얼굴에 건강한 홍조가 돌았어요. 지민 씨는 우리를 고려인 정착 지원센터에서 마련한 임시 숙소로 안내했습니다. 작은 아파트였지만 깨끗하고 필요한 것들이 모두 갖춰져 있었어요. 내일 유라군의 병원 예약이 되어 있어요. 서울대학교 병원입니다. 지민 씨가 말했습니다. 그 말에 가슴이 떨렸어요. 드디어 유라의 치료가 시작되는 순간이 다가온 거죠. 정말 감사합니다. 목이 메어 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병원으로 향했어요. 서울의 거리는 생각보다 훨씬 복잡했고 활기찼습니다. 유라는 창밖을 내다보며 연신 감탄사를 내뱉었어요. 병원에 도착하자 지민 씨가 접수를 도와주었습니다. 모든 과정이 놀라울 정도로 신속하게 진행됐어요. 의사 선생님은 유라의 상태를 꼼꼼히 확인하신 후 수술 계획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수술은 간단하지 않지만 성공 확률은 높습니다. 일주일 후에 수술을 진행하는 게 좋겠어요. 그 말에 희망이 피어올랐습니다. 러시아에서는 불가능하다고 했던 수술이 여기서는 가능하다니. 일주일 동안 우리는 유라의 수술을 준비했어요. 지민 씨의 도움으로 필요한 서류들을 모두 갖추었고 병원비 지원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고려인 동포에 대한 의료 지원 제도가 있다는 것이 놀라웠어요. 수술 당일 유라는 생각보다 용감했습니다. 이모, 걱정 마세요. 저 곧 나아서 학교도 다닐 거예요. 유라의 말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수술실로 들어가는 유라의 작은 뒷모습을 보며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할아버지, 제발 유라를 지켜주세요. 수술은 6시간 동안 진행됐습니다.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길게 느껴졌어요. 리디아는 계속해서 손을 비비며 안절부절 못했죠. 그때 의사 선생님이 수술실에서 나오셨습니다. 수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아이가 매우 용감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리디아와 제가 동시에 울음을 터뜨렸어요. 기적 같은 순간이었습니다. 회복실에서 깨어난 유라의 첫 마디는 잊을 수 없어요. 한국은 따뜻해요. 아파도 안 무서웠어요. 그 말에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유라의 창백했던 얼굴에 점점 혈색이 돌아오는 것을 보며 모든 것이 옳은 선택이었다고 느꼈어요. 병원에서의 일주일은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의료진들의 친절한 태도, 최신 의료시설, 그리고 무엇보다 고려인에 대한 따뜻한 관심. 이 모든 것이 새로웠어요. 그로부터 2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우리는 안산의 작은 아파트에서 살고 있어요. 유라는 완전히 건강을 되찾아 학교에 다니고 있죠. 놀라운 것은 한국어를 배우는 속도였습니다. 이제는 저보다 더 유창하게 한국어를 구사해요. 이모, 오늘 학교에서 선생님이 저보고 발표해달라고 하셨어요. 고려인에 대해서요. 유라가 어느 날 학교에서 돌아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정말? 어떤 내용으로 발표했어? 궁금해서 물었어요. 할아버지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어떻게 러시아에 가게 됐는지, 그리고 어떻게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는지 이야기했어요. 제 심장 수술 이야기도요. 유라의 눈빛에서 자부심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픔으로 시작된 이야기가 이제는 그에게 자랑스러운 역사가 되었어요. 리디아도 많이 변했습니다. 한국을 불신하던 그녀가 이제는 동네에서 가장 활발한 자원봉사자가 되었어요. 주민센터에서 러시아어 교실을 열고 새로 이주해온 고려인 가족들을 돕는 일에 앞장서고 있었습니다. 엘레나, 내일 새 가족이 또 온대. 카자흐스탄에서 오는 고려인이래. 공항에 마중 나가야겠어. 리디아가 전화기를 내려놓으며 말했어요. 동생도 처음에는 한국을 그렇게 싫어했잖아요. 웃으며 말했죠. 리디아는 쑥스러운 듯 미소 지었습니다. 사람은 변하는 거야. 특히 이렇게 따뜻한 곳에서는. 저 역시 많이 달라졌어요. 지금은 안산의 한 종합병원에서 고려인 환자들을 위한 통역 간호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제 경험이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덜어줄 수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 보람찼어요. 어느 날 최상우 영사님이 병원을 방문하셨습니다. 김엘레나 씨, 잘 지내셨군요. 영사님 덕분에 모두가 잘 지내고 있어요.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사실 오늘은 특별한 이유로 왔습니다. 고려인 동포들의 한국 정착 경험을 담은 다큐멘터리를 제작 중인데 엘레나 씨 가족의 이야기를 담고 싶어요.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우리 이야기가 다른 고려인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다는 생각에 동의했어요. 촬영은 몇 주에 걸쳐 진행되었고 유라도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이제 우리도 한국을 위해 살아야죠. 카메라 앞에서 유라가 한 말은 저에게도 큰 울림이 되었어요. 주말에 우리는 용산에 있는 전쟁기념관을 찾았습니다. 그곳에는 고려인의 역사를 다룬 특별 전시가 열리고 있었어요. 전시장을 돌아보며 우리와 같은 고려인들의 아픔과 희망의 이야기를 마주했습니다. 한 할머니가 떨리는 손으로 제 손을 잡았어요. 저도 고려인 3세예요. 하지만 돌아올 용기가 없었지요. 당신 가족 이야기를 듣고 용기를 냈어요. 그 말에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우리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희망이 되었다니. 창밖으로 서울의 불빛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이제 이곳이 우리의 집이고 우리의 조국입니다. 한국 여권은 단순한 신분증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우리 가족에게 새 삶을, 유라에게 건강을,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정체성을 되찾아준 소중한 열쇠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버지의 사진을 보며 생각했어요. 그가 말씀하셨던 내 조국은 한국이야 라는 말의 의미를 이제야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조국은 단순히 태어난 땅이 아니라 우리의 뿌리가 내리고 꽃을 피울 수 있는 곳이었어요. 그리고 이제는 저희가 그 조국을 위해 살 차례입니다.